불 좀 켜주세요.
예.
아,
짜잔. 어떤데 유리? 벤츠남 어떤데? 벤츠남. 삼각별.
귀엽네.
차키. <laughs> 벤츠 차키. 일단 테슬라가 아파요. <laughs> 아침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내려와 보셔야 될 것 같다고. 차를 움직이시다가 뒤쪽을 박으셨나 봐요. 그렇게 이제 벤츠 내 차를 받게 되었다. 또 좋은 차 왔으면 또 좋은 차에서 먹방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여기서 이제 먹방 하려고요.
근데 벤츠가 대차가 되더라고요.
이게 테슬라가 전기차잖아. 외제 전기차로 들어가가지고 일단 외제 전기차가 없대요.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가솔린 외제도 괜찮냐 해서 벤츠 E클래스 추천해 주셔서 이걸로 대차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수리가 2주 걸리는데 2주 동안 제가 이걸 타고 다니면은 대차 비용을 상대방 보험사에서 다 해결을 하시는 거잖아요.
어.
근데 내가 느꼈을 때는 이거는 조금 너무 과하지 않나 해가지고 오늘 받긴 했지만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반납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그게 상대방 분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래서 이제 오늘 급하게 차에서 먹방하게 되었다. 지금 이 기회 놓칠 수 없어. 그렇게 많이 부서진 건 아니에요. 그냥 약간 그 뒤쪽에 좀 기스 좀 싹 크게 나고 바퀴 커버 같은 거 조금 저 뜯기고 막 그 정도가 다지 그렇게 큰 사고는 아니었어요. 눈물 좀 날 것 같은데 이제 내 차 사고차 됐다. 이제 중고로 팔지도 못한다.
큰 거 아이가 그거.
이제 반평생 타야 돼. 하여튼 그래서 이제 여기서 햄버거 먹을까? 맥치킨버거 좀 땡긴. 참고로 친구한테 일단 보여줬습니다. 부모님도 뵙고 왔어요. 차 있을 때 최대한 다 보여드리고 왔어. 이제 반납만 남았다. <laughs> 나 유튜브 이런데 막 벤츠 이런 거 하잖아? 그럼 항상 보라색으로 키더라 불을. 야하네 뭔가.
혹시 가능하시다면 페퍼로니 버거 광고하던데 먹어주실 수 있나요?
아, 먹었긴 한데 한 번 더 맛보도록 할게요.
아,
삼각별 삼각.
만져보니까 어때?
비싼 게 좋긴 하네.
오!
통행료 납부가 와 이리 많.
<laughs> 뭐 다 만져보노?
흔적 남기기, 흔적 남기기. 방명록 같은 느낌. 아, 나 근데 이거 뭔가 이렇게 이모티콘이 너무 커서 그런가?
어.
왜 이렇게 뭔가 좀 할아버지 느낌 좀 나지 이거?
테슬라가 MG라면은 이거는 약간 영포티 감성이야.
<laughs> 아빠차 감성 같은.
어, 어. 어, 맞아.
아, 아빠 성공했네. 유리.
응?
통풍 시트, 통풍 시트.
나오긴 하나 지금 나 모르겠는데.
뭐야? 3단인데?
내가 바지를 너무 단단한 걸 입고 있나?
아닌데?
통풍 시트는 현대기아가 잘해.
300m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입니다.
누나 차에서 그 통풍 시트 한 맛보고 나서부터 그만한 통풍 시트 못 본 것 같다 진짜.
테슬라도 통풍 있지 않아요?
테슬라 통풍은 내가 느꼈을 때 좀 약한 편인 것 같아요.
아베오보다 통풍 좋나요? 아베오는 없어요. <laughs>
아베오는 우풍이 있어. 갑니다. 네.
감자튀김 너무 맛있겠다. 하나 먹어봐봐. 뜨거워서 진짜 맛있어.
아! 바삭한 소리 들었나 유리? 방금 튀겼네. 방금 튀겼어. 여기서 잠깐만 먹고 갈까요? 자, 이게 내가 먹을 햄버거, 이게 유리가 먹을 스낵. 감티는 이따가 이동하면서 먹을까? 어? 잠깐만 유리, 감티 수납함 아이가 이거. 어? 짠! 여기 안에 잠깐 이렇게 좀 넣어놓자.
수납함이에요? <laughs>
냉장고, 냉장고. 비싼 차는 냉장고 있는 거 알지? 그 위에는 잘 입었는데 바지가 이런 이유. 원래 차 타는 사람들 다 그래요. 한입 한입 한입.
와, 맛있겠다.
약간 이게 피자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이 페페로니가 진짜 맛있고. 페페로니 먹지도 못한 것 같은데?
피자 맛 나는데?
토마토 소스 때문에.
맛있어요.
여기가 페페로니 있다. 페페로니가 우리가 아는 페페로니랑 달라. 옳지 잘 먹는다.
오빠 근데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카푸어 같다. <laughs>
근데 요즘에는 벤츠로는 카푸어 소리 못 듣지 않나? 코람페 끌어야 카푸어 소리 듣는다 한 것 같은데. 나 근데 카푸어 가니까
차 뽑은 게 아니라 내 차예요.
이거 뽑을 돈이면 비트코인 넣었다. 아니 근데 내가 차에서 먹방을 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테슬라에서 먹방을 안 하고 벤츠에서 먹방을 먼저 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근데 뭐 차박했으니까.
하긴 차박?
이걸로 차박하자고?
아니 차박 도구 없다뇨. 집에 베개 많아요.
사람 지나간다. <laughs>
벤츠 남인 척해라 빨리. 아, 유리 시계가 없다.
야,
그림 좀 그려줄래? 롤렉스 왕관은 꼭 그려야 된디 알았지?
그릴 게 없어. 아, 오늘 그리고 올걸. 아쉽다.
내일 하루만 더 쓸까? 이제 폴바셋 커피 먹으러 갈까요?
감삼 볼바셋 DT.
타자기도 참 그 올드하네 이거.
폴바셋 말차 아이스크림 먹어줘요. 말차 하나 바닐라 하나 드시면 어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대차비 하루에 얼마씩 나갈까?
20? 그 정도 나가지 않나?
하긴 그 우리 일반적인 차 해도 보통 10만원? 10만원 중반 정도인데 외제차면 20 정도 하겠지? 이거 2주 빌리면은 큰일 난다 진짜. 빨리 반납해야 돼. 적당히 타다가. 쉐대 쇠.
어차피 보험사에서 처리되니까 그냥 타던데 너무 착하시다.
보험사 처리돼도 보험 청구되는 금액이 있잖아요. 그렇게 차를 많이 쓸 것 같지도 않고 적당히 하고 보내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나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도 물어봤어. 차를 안 끄는 대신에 차비를 주는 게 있대. 2만원 준다 하더라고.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고사 지낼 때 콜라 부어서 이래 됐나?
<gasps> 오빠 다시 고사 지내. 오면은 소주 부어 소주.
소주로 다시 한번 하던가 해야겠다 진짜.
<laughs> 돈 좀 쥐어줘.
어? 그 돈을 좀 물려야겠다. 앞 트렁크에다가 돈을 넣어놓자.
돼지코에 꽂는 것처럼.
내가 미안하다고 싹싹 빌어야겠다. <laughs> 아, 미안해. 유리
700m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50
응?
엑셀이 묘져 있나봐. 뭔가 느낌이 묘해 이게. 잘 만들었네. 아, 이게 사람들이 왜 카푸어가 된지 알 것 같아.
300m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50km 속도 제한 구역 100m 전방 급커브 구간입니다.
질이 좋네. 테슬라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해, 승차감이.
어, 맞아요. 이게 조금 시끄러워.
잠시 후
이거는 전기차가 아니라서 그런 것 같아. 전기 벤츠를 사면 되겠다. <laughs> 여러분들 그리고 그거 알아요? 벤츠는 의자 작동이 옆에서 되는 거예요. 옆에서 이렇게 오오오오오오오오. 심지어 이거 터치야. 밀리는 게 아니야. 좀 이쁘긴 이쁘단 말이야. 근데 방향 지시등이 좀 요란한 것 같아. 테슬라는 약간 그 살짝만 이렇게 떡떡 하는 느낌인데 얘는
700m 전방 신호 위반과 시속 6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좋네.
요란하다 하면서 존내카네 이거. <laughs>
원래 요란한 게 좋은 거야, 유리. 바닐라 아이스크림 하나랑 말차 아이스크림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어렸을 때 먹던 약간 그런 느낌?
아이스크림 이렇게 생겼어요.
나 유리 숟가락. 이게 종이 스푼이라서 약간 휜다.
<laughs> 아.
아!
맛있어요.
아, 영수증 받을 걸 얼마였더라?
9천 얼마?
9천 얼마? 하나에 한 5천 원 가까이 되나 보네.
응, 말차 진짜 맛있어요. 말차 추천.
바닐라가 되게 부드럽다.
안 달고 맛있어. 말차 시즌 메뉴예요?
나 말차 좀만 먹을게.
바닐라 안 먹을래.
응.
<laughs> 먹어.
이게 그건가요? 저는 이거, 유리는 이거. 그래서 저희는 이걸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담배 아니야?
아, 반대인가? 아, 나 이거 그리고 종이 스푼 생각보다 괜찮다. 종이 빨대는 그렇게 싫은데 종이 스푼 생각보다 괜찮네?
알차 대박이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설명했는데
타고 나서 대차했어요.
점점 설명이 짧아져.
<laughs> 힘들어.
여기서 얼마나 더 짧아질까 궁금하다.
그냥 벤츠로 차 바꿨어요 라고 말하자 그냥.
벌써 다 먹었다. 이거 콘으로도 받을 수 있고 컵으로도 받을 수 있는데
콘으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우리가 차 안만 아니었으면 콘으로 받아 먹었을 듯. 콘 맛있는데. 그럼 슬슬 다음 음식인 김밥 사 먹으러 가도 됩니까?
예. 오빠 저기 복권도 하나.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뭐 다 시켜라, 다 시켜줘.
내 돈 줄게.
아 예.
네.
자동 두 장.
아, 네 있다. 당첨된 거 있다. 그거 가져가라. 아이고 오빠 뒤에 잠옷 보였다. 팬티 아니고 잠옷이었어요.
아니 차 안이 진짜 안 보이네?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보이지?
여기서 먹고 갈까요?
좋은데?
로또는 샀나요?
3장 샀습니다.
오, 나.
당첨되면 내 벤츠 하나 산다.
<laughs>
전주 비빔 불고기 잡채.
카메라로 좀 찍자.
썸네일 썸네일.
좀 찍을게요. 됐다. 잘 나왔는데? 잘 나왔어.
이거 맛있다. 한 입 먹어볼래?
아, 배불러.
김밥 맛있다. 마지막으로 버거킹 너겟까지만 먹어도 돼?
응.
아싸. 요즘에도 너겟 좀 싼가? 버거킹 안 간지 한참 돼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가는데?
그러니까 최고의 식당 아닙니까?
<laughs> 여기서 먹을 거야? 여긴 너무 잘 보여가지고 괜찮겠어요?
뭐 까짓 거 뭐 불 좀 켜고 먹으면 되지 뭐.
일단 불 켜고 밖에서 봐봐, 오빠.
그럴까? 옆집 숯불갈비 냄새 죽인다 유리.
맛있겠다.
안에 다 보이는데?
<laughs> 그리고 뭐 롱치즈 스틱.
너겟이랑 onion ring? 너겟 onion ring long cheese.
저기 혼자서 심심하겠다 기다리는데. <laughs> 잠시만 사진 찍어야겠다. <laughs> 그는 외롭다. 손이 없어서 심심하다 그는. 그는 지금 <laughs> 생각에 잠겨있다. 나왔다. <laughs> 자기 왜 이렇게 웃겨?
여기서 김치도 했는데 봤나 혹시?
<laughs>
아, onion ring, onion. 요건 이제 long cheese stick, long cheese stick. 너겟은 4개 하면 외로울까봐 8개 했어.
네, 잘했어요.
4개짜리 2개. 치즈 스틱부터, 치즈 스틱, 치즈 스틱부터.
예. 잘 늘어난다. 이렇게 아주머니가 쳐다봤어. <laughs> 방금.
한번 먹어볼래? 제로 콜라, 제로 콜라. 이건 살 안 찐다.
맛있어.
한 대 할래? 괜찮아?
할라피뇨 너겟 없더라.
아쉽다.
귀한 한정인가 봐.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오늘 차량 외관을 한 번도 못 보여드려가지고 다 먹고 나서 마지막 외관 한번 싹 보여드리고 차 안에서 마무리하죠.
그럽시다. 어니언 링 맛있어?
맛있어. 근데 좀 기름져. 난 너겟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어?
뭐야,
빼란다.
사람 바로 옆차. 큰일 났네. 몰래 먹어.
아우. 와, 근데 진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어떻게 하노 이거? 왜? 아까 빛난데 왜? 오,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려야 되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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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나요? 예, 확실히 좋다. <laughs> 뒤쪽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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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도. 레레레레레레레레. 끝.
바이바이.